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의 운세입니다. 양띠들 특징은 얌전하고 조용한 듯 하지만 굉장히 활동적이에요. 적극적이고 머리 총명하시고 지혜롭고 남보다 좀 앞서간 트렌디한 분들 많죠. 양띠들. 직성이나 감정, 좀 촉 뭐 이런 게 좀 남다르신 분들 많고 재주가 많아요. 능력자들 출중하고 손재주나 전문직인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똑부러지고 한 고집 하시는 양띠 여러분들 좀 남에게 굳이 피해주거나 뭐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시죠. 그리고 상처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. 속으로는 사실 기회 누려서 복수하는 띠들이거든요. 양띠들이. 그리고 시끌벅적하고 시비 관재에 많고 그래도 티 안 나게 참 열심히 사시는 분들 많아서 매사, 관재나 이성이나 뭐 이런 바람이나 이런 것만 주의하시면 그래도 잘 그 복 누리시면서 사실 수 있는 양띠분들 많아요. 서른네 살 신미생분들 올해 재주 많고 좀 능력 많은데 이분들 굉장히 외로움 많이 타요. 고독하고. 그리고 좋은, 음, 기회나 이런 것도 탈 수 있는 분들이 많은데 비상한 지혜나 능력은 좀 좋지만 너무 급하게 성급하게 뭔가 벌리시거나 달리시는 건 좀 위험하니까 귀인이 붙고 마음도 안정되는 반면에 조금 마음이 놓이면 굉장히 또 빠르게 움직이려고 하고 달리시려고 하는 신미생들 많으신 것 같아요. 투자나 투기나 세문서 이런 거 굉장히 신중하시고 이동이나 이사하시는 거 길하니까 좋은 운 많이 발복하게 좀 차분하셨으면 좋겠고, 마흔여섯 살 기미생분들, 음, 큰 바람은 많이 재워졌어요. 내 자리에 집중하실 때예요. 내 사람들이나 내 일에 좀 관리하시고 집중하시고 호기심이나 의심이나 막 이런 거 발동할 수도 있는 한 해인데 좀 새로운 발상 구상하시는 거 굉장히 위험해요. 앉은 자리 명당에서 편안함 찾으시면서 금전 만지시는 게 오히려 금전운이 돌고 도를 것 같거든요. 그냥 너무 분주하지 않게 내 자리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, 쉰여덟 살 정미생분들, 음, 고생하고 많이 애쓰신 분들 많아요. 노력 많이 하셨죠. 그리고 인간 고력 굉장히 심하셨던 분들 많은데 올해 좀 운수가 좋은 게 뭐냐면 인간이나 사람으로 많이 채워져요. 그래서 선후배나 이성이나 이런 분들하고, 어, 의논하고 속마음 드러내는 게 굉장히 재수 있거든요. 운도 돌고. 그러니까 주춤하지 마시고 많은 인간관계 좀, 음, 벌리시고 누리시고 활동하시고 하시는 게 운이 도니까 정미생분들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우리 칠십 세 을미생분들 시간 끌고 속 썩었던 문서나 터전 이런 거 좀 해결되고요. 부동산은 굉장히 길해요. 많이 시간 벌고 고생하셨던 분들 많은데 부동산 운에서 조금 해결 볼 일들 생기고, 사업 부진하셨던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재정비하셔요. 올해 사업운이 좋습니다. 근데 대신에 뭔가 어, 이동하고 변동 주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사업. 그냥 하시던 거 하셔야 되고, 어, 새 운이 좀 열리는 시기니까 좀 바깥일 쪽에서 더 신경 쓰시면 좋고, 가정성불보다는 바깥일이나 사회생활 좀 운이 더 길하거든요. 안팎 좀 잘 챙기셔서 티격 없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, 양띠 여러분들 재주 많고 능력 많은 대신 운도 돌아요. 운 돌을 때 안심하면 너무 급해져서 사실 어그러지는 거 많거든요. 좀 편안한 마음 가지시고 돌아오는 운 잡으셨으면 좋겠고, 꼭 양띠 여러분들은 어디 가셔서 운도 받고 <laughs> 재수도 받고 뭔가 자기 기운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.